안녕하세요. 검신사랑입니다. 오늘도 흥미진진한 부동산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글을 보겠습니다. 검단신도시 우미린 더 시그니처 신고가 8.15억. 검단신도시 대장 아파트죠. 우미린 더 시그니처가 최고로 8억을 찍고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거래일이 9월 14일인데 부동산에서 늦게 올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직전 최고가가 8억 돌파했다고 얼마 전에 나온 것 같은데요. 거기에 1500이 넘는 신고가가 또 나왔습니다. 84형이고요. 23층. 이게 지금 내년에 저도 내년 1월에서 4월까지인가 이렇게 입주를 해야 되는데요. 저도 내년 그 검단 신도시에 저도 입주를 하는데, 그러면 이제 지금 살던 빌라를 내놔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빌라 여기저기 내놓으려고 부동산에 막 이렇게 가보니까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부동산 사장님이 말씀하시는데, 검단 신도시가 지금 소문이 어떻게 났냐면 동탄 신도시 초기 모습 같다고 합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면 제가 도서관에서 책을 본 게 있는데요. 동탄 신도시에 20년 사셨는데 이 책을 쓴 분이 3억 원에 분양을 받았는데 20년 살았더니 아파트 값이 20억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동탄 신도시가 엄청나게 지금 3억에 분양받았는데 20억이면은 몇 배가 오른 거예요? 6배도 더 오른 거네요. 3, 7에 21, 거의 7배 가까이 오른 건데, 근데 이제 동탄 신도시에서 이렇게 분양받아서 이렇게 대박을 친 분들이 이렇게 가만히 보니까 검단 신도시가 지금 동탄 신도시 초기 모습이랑 비슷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3억에 분양받아서 20억에 팔고 검단으로 지금 이사 오는 겁니다. 그럼 검단에 지금 분양가가 5억 되지 않습니까? 그럼 이거 사놓고 이제 묵히면은 내년에 지하철 개통하고 자꾸 교통이 편리해지면서 이 검단 신도시는 지금 서울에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많이 이사 온다고 합니다. 젊은 분들이 많이 이사 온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이게 동탄 신도시 초기 모습으로 보이나 봅니다. 그래서 이 부동산 투자하는 분들이 보면은 이 땅을 이렇게 부모님한테 유산으로 물려받았던가 아니면 사놨다가 땅 부자 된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그 졸부라 그러죠. 졸부.
갑자기 땅 때문에 졸부된 사람들이 이 땅으로 만약에 뭐 몇십억 몇백억 이렇게 보상금 받았지 않습니까? 신도시로 돼가지고 토지보상금. 그러면 이거를 갖다가 보상금 받은 거를 갖다가 어디다 쓰느냐? 또 땅에 투자한답니다. 요거랑 비슷한 분위기에 또 다른 땅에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파트도 보면은 동탄 신도시에서 대박친 분들이 이제 오를 만큼 많이 올랐으니까 팔고 이 동탄 신도시 초기 모습을 한 도시가 어디냐 이렇게 찾아다니는 거죠. 부동산 들려서 사장님들한테도 물어보고 그러다 보니까 동탄 신도시 초기 모습하고 비슷한 게 검단 신도시라 이겁니다. 그래서 동탄에서 재미 본 분들이 지금 검단 신도시로 많이 유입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굉장히 호재스러운 뉴스라고 생각이 됩니다. 소문에 돌던 8.2억 거래건이 500 내고된 것 같습니다. 전달 대비 이번 달 거래량이 꺾였지만 호가나 거래되는 금액에는 큰 변화가 없습니다. 오히려 검시는 신고가 내지 신고가 90에서 95% 수준에서 꾸준히 거래가 되네요. 검단 신도시 성장세를 지켜보는 게 즐겁네요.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작성자분인데요. 예미지는 기록상으로는 신고가이기는 하나 진작에 7억 돌파했어야 할 단지라서 좀 아쉽네요. 예미지는 대장단지는 아닌데요. 6억 6,800. 그래도 신고가가 터졌다고 합니다. 타입별 신고가. 부동산이 급하게 올린 거 보니 지가 봐도 싸긴 쌌던 모양. Wow, good. 이분은 출처를 올려주셨습니다. 아파트미 서구 아파트 실거래가 링크도 달아주셨습니다. 9월 14일인 걸 인제 올리네요. 미쳤다. 전고점 101.8%. 부럽다. 거의 한 달 걸렸네. 돈 더 주더라도 그냥 대장으로 몰리는 경향이 있어요. 호우금푸. 101역 대장단지가 호우금푸죠. 근데 이제 앞으로 이제 올해부터 102역이 입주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102역 대장단지는 어떨지 그거는 이제 지켜봐야겠죠. 호는 빼야죠. 아, 그런가요? 8 넘는 거 올라오면 뭐라고 할지 궁금하네.
네, 이분은 닉네임이 민간참여 공공분양 AA17이라네요. AA17도 이제 시공사랑 분양 일정이 공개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AA17 좋아하는 분들 굉장히 많더라고요. 여기가 앞으로 미래의 대장단지다 이렇게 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AA17 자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저 검단 신도시가 있으면은 101, 102, 103역인데 여기 있어요. 여기 AA17이. 그래서 이쪽으로도 역세, 이쪽으로도 역세입니다. 그래서 이게 저 한 2년 정도 있으면 분양할 것 같은데요. 벌써부터 난리가 났습니다. 호두 최근 8.05의 거래가 있습니다. 곧 올라온다죠. 호금의 호반 서밋. 그때는 자기가 찌그러져 있지 않을까요? 양심 있으면. 미추홀구 용현 SK는 6억 회복했다고 좋아하던데 여기랑 갭이 2억이 넘네요. 지금 분양하는 학익역 부근 CTO도 여기랑 비교가 안 될 듯 합니다. 10억 빨리 도달 바람. 한 달 채우는 검단 부동산 클래스 크. 수익률이 아주 흐뭇하네요. 한 달 눌렀다가 올리는 저런 부동산 어디인지 색출해야 합니다. 근데 지금 내년 5월에서 6월로 연기됐다는 말도 있고 그런데요. 인천 1호선 개통이. 그러면은 지금 벌써 개통되기 전에 이렇게 신고가로 계속 날아가는데, 내년에 상반기에 지하철이 개통이 돼가지고 직접 이제 지하철 타고 출퇴근을 하게 되면, 이게 지하철이 이제 개통이 되면은 이제 검단 신도시 옆에 있는 마곡 산업단지, 뭐 판교를 넘어선다고 막 뉴스에 많이 나오는데, 이 마곡 산업도시에 일자리가 지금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 뭐 30분 내로 출퇴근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지금도 뭐 자차 끌고 그 정도 된다는데 전철 뚫리면은 더 출퇴근하기가 좋아지겠죠. 왜냐면 자가용은 가다가 막힐 수도 있고 그런데 전철은 그런 게 없지 않습니까? 그냥 정시에 딱딱 도착하니까. 그리고 이제 여의도, 강남 이런 데로도 출퇴근이 훨씬 빨라집니다. 이 인천 1호선 때문에. 여기 어디 부동산인가요? 이제 올리니 어디 부동산인지 공개해서 공유합시다. 후덜덜 구자향에 가네요. 일 진짜 안 하네요. 이제 이 정도면 인천 어디든 갈 수 있는 금액이네. 송도 50도 가능하고 80 가면 돈이 남을 정도. 하지만 더 놀라운 건 내년 5월 지하철 개통까지 현재 진행형이라는 것. 워, 축하합니다. 오뎅탕 추억이 또 떠오르네. 지하철 개통 전까지 홀딩.
우미 최고. 뻐드렁니 오열중. 부동산도 너만해. 진짜 늦게 올린다. 축하드립니다. 우와, 우미린 독보적이네. 마곡 16억이라 아직 반값. 아직도 싸네요. 내년 1호선 개통되면 12억 넘을 듯. 금호도 신고가 거래에 있다던데 자세한 정보 아시는 분 계시나요? 천천히 우상향. 이것보다 중요한 건 실질적으로 살기 좋은 동네로 거듭나가고 있다는 점. 마곡이 16억이라고 그러는데 마곡하고는 좀 틀립니다. 검단 신도시는 이게 배후 도시로 지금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마곡은 아파트 단지가 조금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서로 들어가려고 그러니까 집값이 16억, 17억 그렇답니다. 84형이. 근데 저번에 집값 떨어질 때 보니까 10억 밑으로도 막 떨어지더라고요. 그때 샀으면은 한 1, 2년 만에 몇 억을 먹는 겁니까? 그래서 이런 것도 부동산 공부하면서 알게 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아파트가 적고 모자르는데 여기 서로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이런 데가 집값 떨어질 때 이 등락폭이 큽니다. 그러면 이거 돈 갖고 있다가 준비하고 있다가 갑자기 폭락할 때 막 10억 깨질 때 이런 때 사놓으면은 그냥 2년 만에 한 7억 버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것도 부동산 공부하면서 유심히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aa17 중흥 확정됐다는 것 같던데요. 분양 시기는 언제쯤 될까요? 이번에 이사하느라 돈을 다 썼는데 여기만 기다리고 있었는데 건설사 정해졌으니 앞으로 2년 안에는 청약하겠죠? 얼마에 나올지 궁금하네요. 댓글을 보겠습니다. 5억 8천 예상요. 중흥이라고 누가 그래요? 중흥입니다. 최소 5억 8천이겠네요. 건축비 한두 번 오를 테니 물가 인상. 26년. 안돼, 좀 더 늦게 나와. 오, 중흥이군요. 정보 감사합니다. 중흥은 무주택자 대상 공공분양일까요? 민간이요. 빨라야 26년. 6억 이상 분양가 나오겠네요. 일찍 청약할 이유가 없죠. 좀 묵혔다가 돈 좀 챙길 수 있을 때 나올 것 같습니다. 중흥 푸르지오 네이밍이겠죠?
중흥이 푸르지오가 아니고 대우건설이 푸르지오죠. 중흥은 여기 S클래스죠. 중흥 S클래스. 회사 따로잖아요. 콘소 아니면. 그렇죠. aa17 빨리 돼가지고 분양이 이루어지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민간 분양으로 전환된 aa17 로얄동은, 그래서 지도도 올려주셨는데요. 여기가 민간 참여 공공분양, 민간 참여 공공분양이니까 8호 이하는 공공분양, 8호 이상은 민간 분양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왜 좋으냐면 여기가 102억이고 여기 상가부지입니다. 근데 상가부지 뒤에 이제 이렇게 아파트 단지가 힐스테이트, 제일풍경채, 우미린 이렇게 있는데, 여기 대장단지라 그래서 제우스라 그러죠. 근데 이 상가부지 그 틈새로 이렇게 싹 들어갔습니다. 여기에. 그래가지고 여기 이렇게 역세권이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여기도 역세권 103역 역세권 이렇게 되는데, 여기도 포함되고 여기도 포함되고 양쪽에 더블 역세권으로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상가부지를 넘어서 여기 상가부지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부터 시작했는데 여기는 여기까지 들어갔어요. 그래서 여기하고 굉장히 가깝습니다. 상가도 가깝고 양쪽 상가 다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로얄동이 어디냐 그러면은 여기 끝하고 여기 끝이 로얄동이라 이거죠. 이분은. 왜냐, 여기 상가 다 이용할 수 있고, 여기 다목적 체육관 이용할 수 있고, 의료시설 이용할 수 있고, 요쪽도 다 이용할 수 있고, 그리고 뻥뷰다 이거죠. 공원 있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로얄동 보는 기준은 여러 가지 다른데, 이 AA17은 여기가 로얄동이 아닌가 이렇게 글 올리신 분은 판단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위 지도를 보면 알 수 있죠. 1. 최고 로얄동인 남서쪽. 우선 남쪽에 있는 단지들은 모두 양쪽 역과의 거리가 가깝고 뻥뷰이기 때문에 로얄동입니다. 그런데 제가 왼쪽을 더 높게 생각했냐면 검단 호수공원역 쪽이 view가 더 좋습니다. 일부 고층은 상업시설보다 높을 것이고 서쪽에 있는 검단 신도시 랜드마크 건물인 RC7이 보일 것입니다. 인천 1호선과 인천 2호선 더블 역세권인 검단 호수공원역의 접근성 또한 가장 좋습니다. 양쪽 상업시설 사용해도 좋고요. 그리고 남쪽 길 건너편에는 종합병원 땅이 있습니다.
차순위 로얄동은 남동쪽 신검단 중앙역과 가깝죠. 인천 1호선과 5호선을 이용할 수 있죠. GTX-D도 이용 가능성이 높고요. 역 주변 상권 이용도 편리합니다. 뻥뷰는 당연하고요. 3. 동쪽 유공원 뻥뷰를 즐길 수 있죠. 다목적 체육관도 가깝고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동쪽 동을 더 선호합니다. 공원 뻥뷰이면서도 차도가 없어서 조용하니까요. 동쪽에 대형 평수가 편성될 것이라고 예측해 봅니다. 여기에 대한 내용이 자세히 나와 있는 네이버 블로그를 또 링크로 남겨주셨습니다. 여기 보면 지도가 있는데요. 여기는 원도심, 구도심이고요. AA17은 여기입니다. 여기고 U공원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해서 산도 포함돼서 이렇게 쭉 올라갑니다. 이게 U자형이라 그래서 U공원이라 그러는데, 이게 공원이 한 개가 아니라 이게 여러 개가 붙어 있는 겁니다. 줄줄이 쭉 연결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요 산책하면은 굉장히 건강에도 좋고 힐링도 되고 좋을 것 같습니다. 댓글을 보겠습니다. AA17이 102, 103 지역 대장이다 라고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두 개의 역에 어중간하게 가까운 것보다는 역 하나라도 제대로 가까운 게 낫다고 생각하는 입장이라 102 힐스테이트 RC7이 더 좋아 보이네요. 역사 거리는 비슷해 보이는데요. 전 AA17이 더 좋아 보이는데, 현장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102에서 103으로 넘어가는 길이 언덕인데 AA17 입구가 가장 언덕 가장 윗부분입니다. 102, 103 어느 역을 가도 전부 언덕인지라 RC7이 제일 좋고 그 다음에 힐스테이트, 그 다음에 AA17로 보이네요. 뭐 사람마다 생각하는 바는 다르겠죠. 평지가 아닌가 보군요. 혹시 백일역 인근하고 비교하면 경사 수준이 백일역에서 우미 푸르지오 경사하고 비슷한 수준일까요? 검단신도시 어디든 다 좋은 것 같아요. 근처 업무 24가 10층 이하, C19가 15층 이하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남서쪽은 전면동이 되어도 층수가 어느 정도 되어야 소정의 view가 확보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는 아예 고층이 아니라면 동쪽에 붙은 약간 중간동을 더 선호하게 될 것 같네요. 정확하시네요. 상가나 업무 층수는 어떻게 확인하나요? 층수가 궁금합니다.
여기 링크를 달아주셨습니다. 벽에서 개발계획 및 실시계획 변경 고시문을 받으셔서 내용 검색해 보시면 됩니다. 블럭명이 C1에서 C10 같은 식으로 범위로 지정되어 있는 항목도 있어서 아예 10층, 15층 등으로 검색하시는 게 빠를 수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분석이 도움이 많이 되네요. 감사합니다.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검단구청 임시청사에 대한 검신 주민단체 성명서 유감. 제목이 좀 복잡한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이분은 링크도 많이 달아주셨는데 검단 신도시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으신 분 같습니다. 미래지향적 인천형 행정체제 개편, 현재 2군 8구에서 개편 2군 9구로 개편이 됩니다. 서구가 지금 공간이 굉장히 큰데요. 이렇게 그리고 서구가 전국에서 인구 2위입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제가 알기로는 이쪽 아라뱃길 경계로 검단구, 서구 이렇게 갈리는 것 같은데 여기 지도는 조금 더 정밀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영종구가 새로 생기고요. 영종도 인천국제공항 있는데, 그 다음에 중구랑 서구 요 동구, 중구, 동구 합해서 여기를 제물포구가 되고요. 이름이. 그래서 이게 2026년 7월부터 시작입니다. 그래서 검단구가 생기면은 여기 검단 신도시가 여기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검단 신도시만을 위할 수 있는 구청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검단 신도시한테는 굉장히 호재입니다. 그래서 이게 언제 되냐 막연하게 그냥 뉴스로만 들었는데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내년 후년 7월 달에부터 출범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내용을 다 이거 읽어보자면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가지고 제가 읽어서 요약을 하자면은 이 검단 주민분들은 그 주민단체 있지 않습니까? 주민단체들은 검단 신도시 내에 임시청사를 건립해야 된다. 왜 검단 신도시가 있으면 요 바깥에다가 임시청사를 해냐 이거죠.
요 검단 신도시 안에다 임시청사를 해야지, 임시 가건물을 져야지 요 검단 신도시 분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다 이거죠. 근데 이 글 올려주신 분은 여기 그 건물을 사용해야지 이 건물이 임대 수입도 올리고 그래서 더 좋을 거 아니냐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글 올려주신 분은 아마 이 검단 신도시 분이 아니라 그 구도심 분이 아닐까 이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검단 신도시에 검단구 임시청사를 건립하든 바깥에도 하든 일단은 검단구가 26년 7월부터 출범을 한다. 이게 저한테는 관심이 가는 내용입니다. 지금 임시 검단 그 구청이 검단구청 지어지기 전까지 이제 그 임시로 사용해야 될 건데 지금 여기가 빈 건물인가 봅니다. 근데 옛 롯데 시네마 건물을 검토하고 있는데 반발이 예상된다. 이런데 여기 비어있는 건물 활용도 할 수 있고 임대비도 받을 수 있어서 이게 더 좋지 않냐 이런 얘기입니다. 위치는 여긴데요. 검단 신도시가 어디냐면 이렇게 검단 신도시입니다. 여기가 101역, 여기 102역, 여기 103역. 그래서 이렇게 있는데 여기 바깥에다 임시청사를 하니까 검단 단체에서는 여기 안에다가 임시청사를 해야지 왜 바깥에다 해놔 이거죠. 근데 이 글 올리신 분은 여기다 하면은 임대비도 수익을 올릴 수 있고 다 검단구 같은 검단구인데 이 비어있는 건물 활용할 수도 있고 좋고, 여기 임시 건물을 지면은 안전상 뭐 이런 것 때문에 다시 철거해야 되고 비용도 3배나 든다고 합니다. 임대하는 것보다. 그래서 혈세 낭비 아니냐 이런 얘기입니다. 링크를 달아주셨는데요. 뉴스인데 검단 영종 제물포구 신청사 없이 출발한다. 업무 비효율 우려 커진다. 이런 기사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검단구는 민간 건물을 임대해 임시청사를 사용할 경우 101억 원 소요되고요. 가설 건물을 지을 경우 318억 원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가설 건물은 내구성 등의 이유로 사용을 마치면 철거가 불가피하다. 오래 쓰지도 못하는 건물에 수백억 원이 들어가는 상황인 것이다. 이렇게 됐는데, 이것도 백일역의 SOC 복합청사 건물을 완전히 짓는데 200억 원 정도 소요되는데 뭔 300억 원이냐, 이거 잘못 계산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여기가 지금 지방행정구청, 여기가 검단구청 자리가 이렇게 검단 신도시 내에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였다가는 가건물 못 짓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어디 공원짜리나 어디에다가 이제 한 군데다 이렇게 임시청사를 지을 텐데, 요거를 짓고 나서 요 가건물을 갖다가 검단 주민들을 위한 시설로 그냥 철거하지 말고 쓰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글 올리신 분보다 그냥 검단 신도시 내에 그 가건물을 설치해서 요 구청 다 지을 때까지 사용해다가, 요즘에는 가건물도 튼튼하게 잘 짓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주민 편의시설이 지금 검단 신도시에 많이 부족한데 그걸로 이렇게 활용을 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떤 게 맞는지 틀리는지는 지나봐야 알겠지만 그냥 제 의견은 그렇습니다. 근데 이분 의견은 이 가건물 졌다가 부셨다 해놓으니 그 비어있는 롯데시네마 건물에다가 그 구청을 임시 구청으로 사용하면은 임대료 수입도 나고 좋지 않냐. 그러면 이 검단구의 수입으로 뭐 세금도 거둘 수 있고 여러모로 좋지 않냐, 이런 의견 같습니다. 근데 제 의견은 검단 신도시 주민들을 위해서라면 검단 신도시 내에 이게 임시 구청이 있어야지 이 주민들이 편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검단 이 저 행정구청, 검단구청이 생기는 자리에, 검단구청 생기는 자리가 어디냐면 검단 신도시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101, 102, 103역인데 요 103역 호수공원 뭐 도서관 여기 좀 떨어져서 요 옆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사하기도 좋게 여기면은 공원짜리 약간 공원 만드는 거 조금 보류하고 여기다 지으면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요 공원에 요만큼 들어간다고 해서 뭐 크게 지장 없고요. 여기 들어올 시설 다 들어오면 되고요. 여기를 또 다른 용도로 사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러면 서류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집기, 사무 집기 이런 거 이사하기도 좋고 가까워서요. 그래서 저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하여튼 정답은 이 부동산 정책은 이 사람마다 100명 있으면 100명 다 의견이 틀립니다. 다 자기 집 앞에 뭐 자기 편리한 대로 해석을 하기 때문에 의견이 다 틀리는데, 하여튼 좋은 결과가 나길 바라고요. 26년 7월부터 시행이 된답니다. 검단구청. 그래서 이제 피부로 와닿습니다. 드디어 검단 신도시가 있는 검단구에 검단 신도시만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구청이 생긴다. 26년 7월부터 시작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검단 신도시의 크나큰 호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